화서의 꽃동산에서 들려드리는 이야기입니다. 일상의 잔잔함을 필살의 공감으로 살아가는 필살일기 시간에 여러분들의 이야기꾼, 이 시대의 비리부는 사나이 하석호 인사드립니다. 오늘 좀 기압 자체가 좀 낮은 것 같습니다. 이런 날에는 헌혈을 하게 되면은 약간 좀 머리도 더 띵한 것 같고 몸도 많이 풀리더라고요. 한마디로 컨디션 자체가 굉장히 안 좋아진다는 거겠죠. 어떠한 사람들은 비 오는 날이 되게 좋다고들 하는데 저는 좀 잘 맞는 것 같진 않아요. 비가 올 때마다 약간 좀 처지는 것도 있고 잠에서 잘 못 깨어서 일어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가요? 근데 마찬가지로 다행인 것은 비 오기 전 날씨 있잖아요. 약간 좀 바람이 불고 비 냄새도 나고 그럴 때랑 또 비가 그친 다음에 시커머진 아스팔트 바닥을 보고 있으면 또 그것만큼 시원한 느낌도 없죠. 어쨌든 좋은 것 다음엔 나쁜 것도 있고 나쁜 것 다음에는 좋은 것도 있지 않나 이러한 생각을 하는 날이었습니다. 본론적으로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자, 오늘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이야기의 주제는요, 자존감. 나를 추격하는 자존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사실 오늘은 저한테 그렇게 유쾌한 날은 아니었어요. 몸 상태도 많이 좋지 않았는데 게다가 또 일을 가서 좋은 소리를 많이 못 들었거든요. 사실 말이죠. 다른 사람들이 스스로를 바라볼 때, 본인을 바라볼 때 말이에요. 좀 과소평가를 한다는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난 이것보다 더 잘할 수 있는데, 앞으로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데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이 일단 그때 상태에 지적을 하다 보니까 자신감도 좀 줄어드는 것도 있고요. 아, 내가 진짜로 바보인가? 이러한 생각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떠한가요? 그게 우리의 진짜 모습일 수도 있는 건데 말이죠. 너무나 속상한 것은 머릿속으로는 다 이해가 가는 거죠. 난 더 잘할 수 있어. 나는 앞으로 더욱더 발전할 수 있어. 이러한 생각을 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러한 소리를 듣게 되면은 무의식적으로라든지 반응을 하게 되는 거죠. 사람 자체가 좀 작아지는 느낌도 들곤 합니다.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되나요? 고민해봐야죠. 마치 저는 제 자존감하고 내가 존재하는 느낌하고 밀당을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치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나는 더 잘할 수 있어 하는데 아니야, 넌 별로 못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속으로 말이죠. 난 지금 잘 가고 있어. 이 길이 맞는 길이야. 내가 하는 거고 내가 잘할 수 있고 할 수 있는 일을 선택을 해서 잘 걸어가고 있어. 근데 반대편에서는 과연 그럴까? 라는 물음이 날아오는 거죠.
진짜로 네가 그렇다면은 그러한 이야기를 들을까? 이런 거예요. 오히려 다른 사람들에게 무시를 받았을 때는 자기의 자존감이 그렇게 떨어지지 않을 때도 있어요. 별 생각이 없으니까 말인 거죠. 근데 오히려 적당한 관심을 받았을 때, 그리고 본인도 찔리는 거예요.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로 잘못한 게 있는데 또 그 부분을 정확하게 꼬집어내는 사람들이 항상 우리 주변에는 있습니다. 근데 그때 생각 없이 말을 하자면 아니야, 나 원래 이거 좀 대충 한 거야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마음 한구석에서는 네가 이걸 대충 한 것은 너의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인 거야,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기도 합니다. 뭐가 더 잘 맞는 이야기일까요? 잘 모르겠어요. 거기에 대해서 정답을 찾으려고 한다면 아마 찾을 수 없지 않나 싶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한 가지 할 수 있어요. 뭐냐면 선택을 할 수 있겠죠. 우리가 잘못하고 있고 내가 원래 좀 바보야, 멍청한 사람이야, 이렇게 인정을 할 수 있지만 그 반대로 나는 바보지만 그럼으로써 더욱더 할 수 있는 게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오늘 제가 있었던 일을 조금 이야기를 해보자면요, 이런 겁니다. 지금 저도 중학생 애들을 가르치고 있는데 이 아이들하고 같이 이렇게 막 활동을 많이 해요. 놀기도 하고요. 근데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다른 선생님들보다 제가 더 깊숙이 들어가게 된 것 같습니다. 물이 있다면은 그들이 놀고 있는 물에 제가 너무 푹 들어가게 된 거죠. 다른 선생님이 그걸 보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눈높이를 맞추는 거는 좋은데, 눈높이를 맞추는 건 정말로 좋은데 그냥 애들이랑 노는 걸로는 교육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곰곰이 생각에 잠겼어요. 내가 지금 생각하는 게 뭘까? 이런 거죠. 근데 제 자신에게 있어서 내가 너무 멍청하다고 느꼈던 이유가, 어떻게 보면 저도 지금 교육이라는 걸 하고 있는데 이 교육에 대한 정의를 제대로 안 잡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아까 들었던 마음의 그 한 구석에서 나왔던 과연 그럴까? 과연 네가 더 잘할 수 있을까? 최선을 다했을까? 라는 질문은 여기서부터 시작된 것 같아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들 중에서 근본적으로 그 일에 대해서 깊게 생각을 해본 적이 없다는 걸 저는 알고 있었던 거죠. 어떠한 일이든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는 공사판에서 벽돌을 나를 수도 있고요. 군대에서 삽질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때마다 자기 자신의 자존감을 올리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그 일에 대한 기준을 갖고 있어야 돼요.
어떠한 기준을 확실하게 잡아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군대에서 삽질을 하나 한다고 해도 이것이 우리의 전투력이 얼마큼 향상이 되고 내가 군인으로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야 우리 스스로도 그런 마음속에서 과연 그럴까? 너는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을까? 넌 여기서 더 발전할 수 있을까? 아닐 수도 있는데 이러한 물음들이 안 나올 수도, 아니 안 나온다는 거죠. 그렇게 할 때만요. 저는 그래서 생각을 해봤어요. 아직 그렇게 깊게 넓게 생각을 할 기회는 없어서 못했지만 조금은 제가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아니, 교육이란 건 뭘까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그 선생님께서 저보다 훨씬 더 나이도 많으시고 거의 저희 어머님 뻘이시니까요. 맞는 말씀을 너무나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속으로는 아, 사실 내가 진짜 모습을 안 보여줬는데 한번 보여줘? 이러한 건방진 마음도 있었지만 진정한 교육은 뭘까? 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결국에요, 자기에 대한 개성을 조금 더 확실하게 하려면요, 자기만의 기준, 그러니까 스타일이 분명히 잡혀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래. 내가 저러한 평가를 받는 거는 당연하게 내가 최선을 다하지 않았기 때문인 거지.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나는 이 아이들하고 눈높이를 맞추다가 어떻게 보면 발을 한번 실수로 미끄러뜨려서 그냥 별 교육을 할 수 없는 친구가 돼버렸는데. 그래서 저는 좀 비유적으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한테 있어서요, 교육이라는 건요, 모르겠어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이야기할지 모르겠습니다. 교육은 논리적인 걸 수도 있고요, 감정적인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성적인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또 역사적으로 이렇게 진행되었던 이해적인 것도 있겠죠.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뭐가 맞는지는 제가 알기에도 그렇게 정답이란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자가 교육을 할 때, 남자가 교육을 할 때, 저처럼 20대인 남자가 교육을 할 때나 나이가 많으신 50대 여성분이 교육을 할 때 느낌이 너무나 다르다는 거죠. 저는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건 뭘까? 그래, 어차피 내가 발 실수로 한 거 맞고 발을 미끄러뜨려서 이 친구들한테 선생님으로서 인정을 많이 못 받을 수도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제 실수죠. 어떡합니까? 실수고 동시에 위기입니다. 그걸 다시 발판으로 삼으면 되는 거죠. 제가 옛날에 한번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물속에 빠져서 허우적댈 바에는 차라리 그 안에서 수영도 하고요, 싱크로나이츠도 하다가 그렇게 장렬하게 익사하는 게 낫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그러다 보면은 누군가 도와주러 올 수도 있고요.
저는 그래서 생각을 했습니다. 나의 교육은 비유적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다른 사람들의 교육, 겉에서 색칠을 하는 교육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아, 저 아이는 무슨 색이구나. 그러니까 이러한 색을 입히면 좋겠구나 라고 하면서 붓이라는 도구를 이용하고 여러 가지 교육 이런 게 있겠죠. 실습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현장 학습이라든지 이런 걸 하겠죠. 그 사람들의 스타일이니까요. 그래서 이러한 것을 실험해보고 해서 색칠을 칠한다고 했을 때 저는 그것과는 조금 다르게 제 스스로를 굉장히 진한 색으로 보여서 농축을 시키는 거죠. 그 다음에 주변에 있는 아이들에게 긍정적인 색을 물들이게 하는 게 저의 스타일인 것 같아요. 어때요? 괜찮지 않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좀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그래, 내가 지금 잘못한 거 맞고 실수한 것도 맞아. 지금까지 내가 걸어온 길 자체가 약간 삐뚤삐뚤하고 남들이 봤을 때 너무 조금 걸어온 것도 있겠죠. 그런데 어떡합니까? 걸어왔는데요. 누군간 그래요. 다시 되돌아가야지. 다시 되돌아가서 너의 본 모습을 찾아야지. 아니요. 저의 본 모습, 자존감은요, 거의 제 그림자와 같아요. 항상 저랑 같이 있습니다. 돌아가든 아니면 지금 가있든 그림자는 옅어질 수도 있고 진해질 수도 있지만 결국에 우리랑 같이 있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럼 뭐가 더 효율적인 것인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다시 돌아가서 다른 사람들의 길을 따라갈 것인가, 아니면 지금의 실수를 인정하고 그 실수를 조금 더 이쁘게 만들어서 그 발판을 딛고 올라설 것인가. 그것 역시 선택이겠죠. 뭐가 좋은지 뭐가 나쁜지 저는 알지 못합니다. 가끔씩 제가 바보인 척을 한다고 생각할 때도 있는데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진짜 바보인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바보라는 단어도 나쁜 것 같지도 않고요. 그래요. 저는 항상 실수를 하고 실패를 하고 넘어지고 그러다가 한 가지는 내 약속을 합니다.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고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고 해도 한 가지는 꼭 다시 이야기를 합니다. 뒤돌아가지 맙시다. 이런 거죠. 옆으로 살 수도 있어요. 중간에 주저앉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가는 길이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자꾸 자존감은 떨어집니다. 저에 대한 자신감이 없어지는 거죠. 왜냐하면은 다른 사람들은 저를 보면서 자꾸 틀렸다고 이야기를 하고 모자라다고 이야기를 하니까요. 글쎄요. 근데 그거는 반대로 생각했을 때 제가 조금 더 멀리 가고 깊게 간다면 제가 오히려 그런 사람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는 겁니다. 왜냐면은 저는 워낙 제 길만 보고 살았으니까요.
그래요. 근데 저는 그러지 않겠죠. 왜냐면 제가 그러한 대접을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길은 또 그 사람들만의 이유가 있는 거고 뭐 있겠죠? 그래요. 그래서 저는 또 한 번 이겨냈습니다. 알바야? 하면서 꿋꿋이 묵묵히 그대로 할 거예요. 하지만 마인드는 좀 바뀌었겠죠. 저랑 같이 있던 그림자가 조금 더 짙어진 겁니다. 저의 색깔이 더욱더 짙어진 거예요. 지금까지는 연한 보라색이었다면 앞으로는 퍼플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아주 진한 포도색을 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 물로 주변에 있는 친구들을 다 물들일 수 있게 말이죠. 그래요. 오늘 저의 고민은 여기서 끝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가끔씩 말이죠. 주변에서 틀렸다고 이야기하고 잘못됐다고 이야기하고 그걸 또 되게 유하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 넌 이런 부분은 잘했지만 이런 부분 못했으니까 좀 고치자. 들어야죠. 들으셔야 됩니다. 하지만 구체적으로 어떻게 고치고 자기 자신을 어떻게 수립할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있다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화서역 꽃동산에서 들려드렸던 이야기입니다. 감사합니다.